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북일고 복장에 대해서 몇 가지 더 알아보겠습니다. 가능합니다. 교복을 완전히 갖춘 집업 형태의 사복은 허용됩니다. 저희 기수의 경우 테니스 셔츠 느낌으로 분홍색, 민트색의 생활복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작년부로 변경되었습니다. 현재는 흰색, 검정색 반팔 셔츠 가운데에 크게 북일 로고가 붙어 있습니다. 북일고 야구잠바도 생활복에 포함되는데 이 또한 교내 편의점에서 구매가 가능하며 민트색의 디자인으로 교내에서 많이 애용됩니다. 학교 건물 안에서 운동화를 신어도 될까요? 일부 특별실 출입할 때 제약되는 경우가 있어 실내화 착용을 권장하긴 합니다만 신고 다니기도 합니다. 체육 시간 때는 당연히 운동화를 신어야 됩니다. 교내 CU에서 구매할 수 있고 제 기억상 1,000원이 약간 넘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학생들은 보통 마이의 동아리 배지 포함해서 배지를 달고 다니기도 합니다. 이제 북일고에서 어떻게 입고 다닐지는 대충 감이 오셨죠? 다음 시간에는 북일고 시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